얼굴 가린 거 그거 극혐 아이가? 뭐 방독면 끊긴 것처럼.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그 파란 색깔 이게 이게 제일 낫다 나는. 뭐 그거 할매 할매 아니고 막 그거 어린 시절 그 뭐냐.
내가 너에 대해 알아낸 게 뭔지 알면 놀랄걸. 작은 새.
아, 나 이모티콘 언제 두 개 더 생기니? 신청하는데 주말에는 쉰다고 안 해주는 건가? 존나 귀여운데 쓰고 싶다.
야, 가자.
놀랐어?
아, 보이드 찐인 줄.
아! 아!
뭐야 뭐야.
금방 올게.
아 씨발.
뭐야?
이거 난
솔저 어디인데?
들어간대. 이거 안 된다.
아, 겐지 따는 건데.
한 턴 빼요.
냉.
살 것 같아. 위치 변환기 완료.
솜브라 이엠피 쳐주자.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빼자 빼자 빼자. 뒤로 빼요.
오케이. <clears throat> 정석이야.
Mucho mejor.
오케이. 정석 할만해.
아야.
나 보고 싶었어.
아 빼자니까.
어, 뭐야, 하.
아, 빼자니까.
Sorry, sorry. 이엠피 on이거든요. 음.
아, 그거 진짜.
아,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
빼자니까.
나 돌게.
뭐 하세요?
곧 올게.
윈스턴님 오시면 말씀해주세요. 이엠피 쓸 준비할게요.
갈래?
먼저 쓸게요, 저. 윈스턴님 오셨나요? 갑니다.
그러냐?
아이고, 아, 이게 죽어버리네.
아, 피 없어. 다 필이야, 다 필.
쟤네 뽕겐지 있다. 뽕겐지. 오, 나이스.
아, 나 힐 줬으면 다 잡는 건데.
다시 시작할 시간이야.
겐지만 막으세요.
변환 완료. 깨온나. 해킹 시작.
와,
헐, 왜?
이걸 빨리 빨리 정리를 못하니까.
야
뭐야, 못 먹었었어?
네. 포커, 포커싱
먹으면 내가 궁
아, 이럴 수가.
빨리 부지런히 해야 되는데. 세월아 네오라 잡아가지고. 쟤네가 궁이 많아서.
죽기 싫어.
라인, 라인 궁 있다.
이거 라인 궁 가깝는데?
아이고, 이거 안 되겠는데. 겐지 튕겨이 빠졌어요.
저 솔전 잡았는데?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라인 필.
아, 놀랐어.
겐지 해킹 할게요.
해킹
아나 필.
나이스. 그
루시우, 루시우 잡아요,
죽기 싫어.
다음 루시오.
루시우.
할게.
나 죽기 싫어.
Nice. Good. 집중합시다.
안녕. 위치 변환 완료.
돌진 빠졌어요. 음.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 보고 싶.
저 조진들 개핀데?
겐지 해킹. 나이스. 목표.
나나리세.
Nice. 이엠피 있어요, 그 다음.
Oh my god.
훨씬 낫네.
다음 턴 이엠피로 갈게요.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 이 자리야 잡았어야 됐는데 필이었는데.
아이고.
아, 뒤까지.
혼자 때렸다.
안녕. 잘 가.
겐지 필.
자리야 컷.
아까부터 있었는데.
라인 해킹.
어서 해결하자고.
솔저 컷.
훨씬 낫네.
뒤에 안 와?
겐지 필.
컷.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이스.
아나 필.
라인 해킹.
야, 아나 딱 필 진짜.
나이스.
오케이.
해킹 해놓을게요.
나 이거 궁 나옴.
어서오세요, 치팅님.
금방 올게.
상대 자리야 궁 조심해야 돼.
오케이. 약간 퍼이세요, 그러면.
이 몇이에요? 아, 오케이. 우리 자리야 중자 타탄 있다.
오케이.
연계 가능.
자리, 라인 해킹!
됐다.
솔저 볼게요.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아.
카운트 들어간다.
아나 필.
겐지를 잡아야 되는데? 야, 안 죽어.
아, 이거 져?
아,
아.
이걸 져?
겐지가 안 죽어.
나 여기
와, 진짜 잘해줬는데.
다 잘랐었는데.
아, 다 잡았는데, 진짜. 좀만, 좀만 집중해주세요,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세 명 잡고, 솔저 궁 킨 거 잡고, 솔저에 다 죽었네, 아까, 우리 팀.
아, 솔저에 다 죽었어요? 저만 죽은 줄 알았는데.
네.
아, 아, 아. 들려요?
예.
아, 개오반데.
리얼. 한타를 계속 이상하게 진다.
아, 이걸 어떻게
정리가, 정리가 왜 안 되지? 내가 말해줘야겠다.
자리야 하세요. 그러면 제가 안 할게요.
음. 빨리 감사합니다.
바꾸자는데?
아, 솔저 그냥 대놓고 쏘는 거 다 뒤지네.
티바 꺼내, 솔저 잘하면.
곧 올게. 있어봐.
아무것도 못하는데.
파라 있다.
아, 씨발 파라.
나 찾는 거야.
파라 컷, 파라 필.
겐지 개피.
야, 와, 옛날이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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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아, 겐지 힐 케어 받았어.
윈선 해킹!
뭐야.
윈선 컷.
컷. 파라 필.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핑기 빠졌다.
난 갈래.
저 거점 먹죠?
거점 먹자, 거점, 거점, 거점.
나이스. 거점 드세요.
깨온다.
또 재웠어요, 여기.
윈선 필.
윈스턴 피 없어요?
가, 가, 가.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나이스.
얘 왜 자살이요?
파라 빠졌어요, 상대.
왜 자살한 거야?
맥크리 났다. 야, 맥.
놀랐어?
아, 조합 바꾸네.
나이스.
위치 변환 완료.
표창 맞춰놓기 잘해.
이엠피 있어요. 이엠피.
빼자 빼자 빼자. 낙사당해요. 아나님 낙사당해. 아나님 낙사당한다니까?
훨씬 낫.
파르시아, 파르시아, 씨발.
파르시다.
금방 올게.
파란데?
안녕. 아빠가
뭐야, 나 꼈어.
좀 팔아 죽는 거야? 아,
와, 저걸 사네. 쏘리. 아, 나 메르시 낙사될 줄 알았네. 죄송합니다.
곧 올게.
아, 씨발, 파라 개새끼.
유식, 아니, 미스터 컷. 파라 위에, 파라 위에. 뒤쪽 위.
오케이.
커버해줘, 커버해줘, 파라.
나 보고 싶어. 해킹 시작.
아 너무 피가 많은데?
에리시를 잡던가, 파라를 잡던가.
위치 변환 완료.
메르시 피가 너무 많어.
트래킹.
파라 컷.
저희 지금 루시 원일이에요.
살 것 같아.
다 탔어, 다 탔어. 애쉬, 아니, 테이스 필. 테 진짜 필.
어, 윈스턴.
해킹 시작.
필이었는데, 아무도 못 때렸어.
아깝다.
센서리요?
트레, 트레 그거 있어요.
상대 궁 걸 거 없어요.
이엠피 몇이에요?
이엠피 칠십육.
아니다, 이거 그냥.
위치 변환
나이스. 트래킹.
아, 피가 없어.
파, 메르시.
메르시를 잡아야 돼.
호빵,
메르시 궁 있어.
와.
호빵 때문에 힐 안 돼.
아, 이걸.
거점만 뻐겨요, 거점, 거점, 거점만 비벼. 거점만 비벼.
오케이, 오케이. 우리, 우리 윈선님 궁 있거든요.
나 궁 써?
윈스턴 힐 좀.
아, 이젠 데모소가 됐어.
구십구 먹자. 이엠피 있거든요, 이제. 이거.
그냥 시간 퍽이고.
아까부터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가자.
좀만 더 뻐길게요, 좀만 더.
그냥 너무 급할 필요 없어요. 비트 받고 가면 돼요, 님들아.
빼자 빼자 빼자.
됐어, 됐어, 됐어.
뭐하러 들어가.
구십팔, 구십구 됐어요. 그냥 국가시가 비빌라고요. 완벽하게.
아,
이엠피만 잘 써볼게요.
쟤네 궁, 쟤네 궁 없으니까 지금 다, 다 뺐으니까.
같아. 놀랐.
디바 해킹.
파라 재웠어.
디바 메카 터졌다.
터졌다.
갑니다.
Backdoor는 남
애들아, 파라 씨발. 얘 파라고. 어?
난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피 없어, 아나 피 없어.
이따가 필요할지도
이겼어.
거점, 거점.
모르겠어.
거점 먹어, 거점.
먹고 있어요.
난 갈래.
비비는 거 잘 잡아야죠.
오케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포커싱.
디바 해킹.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진짜 필. 아, 메르시 필인데.
메르시 컷.
나이스.
파라 해킹.
아, 윈스턴 개새끼 진짜.
파라 컷. 그 다음에.
위치 변환 완료.
아나 개피. 나 체력 없어, 체력 없어. 뭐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씨발. 파르시에다가 트레이스니까 살지 못하겠어.
아, 윈스턴 뭐야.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겐지 힐러 줘야 돼. 겐지 힐러 줘야 돼. 겐지. 힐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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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켜.
니겐데?
히히.
내가 너보다 아나 잘할 것 같은데. 그래.
음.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개빡치네, 근데.
거점으로 바로 가재요.
오늘, 오늘 제 폐관 수련 다섯 시간 해가지고 칠 점 떨어졌어요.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있어봐. 해킹 시작.
바로 거점 가는 거 아니었어?
오우씨.
왜 다 여기로 가냐?
바로 거점 가자, 바로 거점 가요. 빼, 빼, 빼. 왜 여기로 가?
아,
우리 라인 있나요?
끝났네.
호그 뒤도는 거 조심해요. 거점 말고. 아, 좆됐다.
와, 피가 쫙쫙 단다.
우리 라인 없으면 여기 좀 힘든디.
야, 바로 거점 가자면서, <laughs> 씨발.
아이고.
빼자, 빼자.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아이고. 겐지 해킹. 하하, 이거 참.
딴가?
조합이야, 얘 조합이. 여긴 조합.
오케이, 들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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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Intentemos otra vez.
저 자요 힐 안 돼요.
위치 변환 완료.
왼쪽에 호그인가?
이 층 가자, 이 층.
이엠피, 이엠피 거의 도는데.
아, 빼,
안 돼.
아, 이거 급할수록 천천히 가야 되는데, 계속 죽어주네.
빼, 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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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 삼십 퍼센트 먹혔어요. 빼. 완전히 빼, 완전히. 거기서 앞에서 깜짝거리지 말고. 이 층으로 와, 이 층으로.
이엠피 온이요.
훨씬 낫네.
아니, 거기 한 명 누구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풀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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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짜증나.
아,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대, 짜증나게.
한 조각이다.
일 대일 교환이에요. 할만한.
가자.
아, 누구나 실수를 하지.
가자, 가자, 가자.
이따 봐. 안녕.
이엠피, 이엠피 각 나오는데 갈게요.
금방 올게. 아빠가
와, 잘 쏘네. 석양 조심. 아, 비, 이거 이엠피 썼을 때 다 잡았어요.
맥크리 재웠어.
아, 이럴 수가. 난 갈래. 깨온다.
뭔가 확, 확 안 된다. 아,
아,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나 보고 싶었어.
아 이번, 이번 판은 좀 약간 그냥 다 밀렸네.
어? 이 역전하겠는데.
아,
거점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도 못 들어가.
남겨둬야 어쩌면
들어왔어요.
그,
중이야. 합류할 사람.
또 왔네.
아나필.
이번 턴?
한번 막아봅시다. 저희 지키는 게 훨씬 좋으니까요.
용검, 용검 있어요, 아까.
응. 오케이.
안 뽑고 죽인 거죠.
깨온다.
그럼 제가 용검 꺼내면 한번 해킹 갖고 올게요.
곧 올게.
왼쪽에 맥크리.
오케이.
위치 변환 완료.
최대한 재워볼게.
어, 루시오 속도 달라면 속도 줘요.
Extrañaste?
호그 위.
루시오, 루시오 속도 줄 준비. 루시오 라인한테 붙어있어. 아, 이거 안 돼.
호그 해킹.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난 갈래.
뭐야, 뽕 뭔데?
형 완전. 야, 나 마이너 없긴 했다.
호그, 아, 라인, 라인 힐 밴.
맥크리 필.
오케이.
호그 필.
라인 거기 힐 안 돼.
안녕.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위치 변환 완료.
아이고, 큰일 났다.
금방 올게.
아,
이거 이엠피 써야겠죠?
되어온다.
네.
네, 이엠피 써야 돼.
라인 궁 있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그 다음 턴 조심하세요.
정면 정리하자. 정리, 정리하자.
나이스.
위치 변환기 완료. 난 갈래.
어? 너무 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라인 올 때까지 약간 빼자. 이제 거의 막턴이거든요.
이거 루시오 원일이에요. 지금 루시오 원일이야.
어, 그래? 탱커님들 조심하세요. 로드 개피다. 아.
아, 나, 아, 한 방 터졌어.
올게.
씨발.
이러면 쭉 빼죠, 그냥.
아,
네. 아, 망치 있다, 이거. 라인님 빨리 앞으로.
아니, 이거 빼야 돼. 우리 한 명이 없잖아.
라인 해킹 할게.
지금 자탄대, 자탄대.
라인 해킹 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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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오, 컷.
겐지, 겐지 뒤.
금방 올게. 에브엘도.
아, 왜 이게 해킹되니?
위치 변환 완료.
아, 뒤에 겐지, 겐지, 겐지. 아.
겐지 거점, 겐지 거점.
큰일 났다. 겐지 거점! 라인 궁 있다, 라인 궁 있다, 조심!
개피.
나이스.
아우.
나이스.
와.
이거?
와, 이걸 이기네. 오케이, 이 맵 우리 이겼었잖아.
아, 근데 뽕을 줄 때 좀 생각하고 주고 싶은데 너무 내가 물려가지고 정신없게 돼가지고.
쟤네 근데, 쟤네 근데 라인, 라인이 궁을 못 썼다. 해킹해가지고. 빨리 감사합니다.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파라 조심, 파르시 조심.
안녕.
얘네 흰방인가?
예. 오케이, 확인.
이들 총괄, 총괄.
좀.
나 찾는 거야?
아이고, 이거 해킹 별로다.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힐 밴 많어.
나이스. 맥크리, 맥크리.
를
자리야 재워놨어.
곧 올게.
원숭이 힐 좀.
자리야, 자리야.
뭐야?
아, help, help, 뒤 help, 얘들아, 뒤를 봐.
루슈 필.
아이,
가자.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쟤네 이제 웬만해서 흰방으로 또 올 거예요.
아,
아깝. 지금 사 대 없어요.
예, 괜찮아, 괜찮아.
들어갈 것 같은데?
천천히 해서 하면 이김.
아, 정면 온다, 정면.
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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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야.
라인 해킹. 나이스, 하나.
다시 막사.
안녕.
아.
금방 올게.
케어 돼요?
윈스턴 힐 좀.
살 것 같아.
나이스 낙사. 뭐야.
아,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고열이에요?
나한테 어그로 다 걸렸거든요. 뒤에, 뒤에 지원가들, 지원가들 집, 집 쪽에 있어.
아, 아깝다. 아니, 좀 뒤로 와야 돼.
아나, 아나, 뒤에, 아나, 아나, 다리 건너네. 아나님, 아나.
호그 제어.
오케이.
다시 시작할 시간이야.
자리야 고열이다.
아, 저거 해킹돼 있었으면.
솔져 줄게, 그냥 솔져 줄게요.
아까부터 있었는데.
아, 저걸.
라인 해킹.
아, 윈스턴이 받았네.
와, 모르겠네.
아, 아나 개피.
와, 이거 안 되나?
할만한데?
아,
윈스턴이 비빈다, 일단.
한자궁 몇이야?
큰일 났네.
썼.
상대 궁 못 썼죠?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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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쟤네 뽕겐지는 아니죠.
비트, 비트 대지분쇄, 겐지.
용검은 썼는데.
네.
오케이.
돌아온다.
이거 왼쪽 가자. 쟤네 그거 낚시 먹을 것 같아.
로드 조심해야 돼, 로드.
호그 낚시터 조심.
곧 올게.
오케이. 복 빠졌어요.
안녕.
호그 그래 빠졌어요.
난 갈래.
자탄 있을 거야, 쟤네.
오케이.
아이, 호그, 호그. 라, 윈스턴, 윈스턴 케어 좀요.
오, 재워놨어. 자리야 재워놨어. 상대 거점에 자리야 재워놨어.
¿Me extrañaste?
아나 컷.
나이스.
자리야 힐 밴.
겐지 개피?
호빵 때문에 힐 안 돼. 호빵 때문에 힐 안 돼.
금방 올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상대 자탄 빠지고 또 쓴 거 있어요?
이번에 이엠피로 한 건 할게요. 아이고, 왜.
네, 내 궁으로 버티면 돼요, 이거.
오케이.
아까부터 있었는데.
호빵 뒤둘. 힐러 없어요. 힐러 없어 지금. 호빵 때문에 힐 안 돼.
어우. 다리 온다, 다리.
항상 이엠피 쓰면 지네. 디바, 메카 터졌어요. 겐지, 겐지 개피.
자리야 힐 안 돼. 총발 좀.
겐지 해킹.
아, mucho mejor.
제
곧 올게.
자리야 힐 중. 자리야 힐 중. 겐지 컷. 가보자. 윈스턴 힐 줄게. 디바 재워놨어.
오케이.
훨씬 나.
자리야 힐 중. 윈스턴 힐 밴.
위치 변환기.
호그 재웠어. 호그 재웠어. 힐 밴 많어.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물어야 돼, 아나.
위치 변환 완료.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윈스턴 힐 중.
살 것 같아.
와, 뽕겐지 다, 다 잡는다.
아, 자탄 쓰지 말지.
아, 이런 거 안 좋아.
자탄 안 쓰고 다음 턴 가면 되는데 뽕겐지라. 빠진 뽕겐지랑 비트 다 빠져가지고.
<laughs>
아, 이럴 수가.
너무 흥분했다.
안녕.
로드 조심, 로드 조심.
해킹 시작.
로드 조심이요. 로드 거기 자리 있어. 그래, 빠졌다.
왼쪽 가요, 왼쪽.
왼쪽 와요, 왼쪽.
곧 올게.
솜브라 그냥 왼쪽 가요, 왼쪽 님들.
난 갈래.
들어가자.
나 보고 싶었어?
아나필.
자리야 고열이냐? 가자.
나이스.
로드 다운.
시작해볼까? 위치 변환기 설치 완.
잡았다.
나이스 겐지 컷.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디바이킹.
뭐해?
힐 밴 넣었어, 힐 밴 넣었어.
겐지 해킹.
개피.
잡았다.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
왜 아직도 안,
나이스.
해킹.
윈선 해킹. 윈선 궁 있어요. 빨리 잡아요. 나이스.
뭐야, 또 들어왔어?
트레 역행 빠졌어. 트레 컷.
꺼져. 난 갈래.
아, 미친 새끼들.
겐지 해킹. 나이스.
어우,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해요.
<clears throat> 오.
와, 땀에 잘 쏘네.
잘하네. 와.